구글과 오라클. 두 IT 공룡이 법정에서 10년 넘게 싸운 사건이 있다. 사건의 중심에는 자바와 안드로이드가 있다. 이 소송은 단순한 저작권 분쟁을 넘어 전 세계 소프트웨어 개발의 방향까지 바꿀 뻔한 사건이었다. 오늘은 구글 대 오라클, 자바 API 저작권 소송의 배경, 과정, 결과, 그리고 그 의미까지 깊이 있게 파헤쳐보자. 사건의 시작. 구글, 안드로이드를 선택하다. 2005년 구글은 안드로이드라는 모바일 운영체제를 만들기 위해 당시 인기 있던 자바 언어를 선택한다. 자바는 1995년 선 마이크로시스템즈가 개발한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언어로 한번 작성하면 여러 플랫폼에서 실행 가능한 Write Once, Run Anywhere 철학으로 큰 인기를 끌었다. 다양한 운영체제와 기기에서 호환되며 enterprise 서버부터 가전제품, 모바일 앱까지 폭넓게 활용된다. 자바는 선 마이크로시스템즈가 개발한 언어로 한 번 작성하면 여러 플랫폼에서 실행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 매우 유용했다. 선 마이크로시스템즈는 1982년에 설립된 미국의 IT 기업으로 고성능 워크스테이션, 서버, 그리고 자바 언어로 유명했다. 이 회사는 오라클, IBM, 마이크로소프트 등과 치열한 경쟁을 벌였지만 2000년대에 들어 서버 시장 경쟁 심화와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확산으로 경영난을 겪게 된다. 2009년 오라클은 썬을 약 74억 달러, 한화 약 8조 원에 인수했다. 당시 인수 과정은 많은 이목을 끌었는데 IBM도 썬 인수를 시도했지만 오라클이 더 빠르고 공격적으로 움직였다. 재미있는 점은 썬의 CEO였던 조나단 슈워츠가 블로그에 오라클과의 딜은 악수 한 번으로 끝났다고 표현했을 정도로 빠르게 성사되었다는 것. 그리고 이 인수로 인해 오라클은 자바에 대한 모든 권리를 갖게 되었다. 구글은 자바 언어 자체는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었지만 문제는 자바의 API였다. API는 쉽게 말해 소프트웨어 기능을 외부에서 호출할 수 있도록 만든 인터페이스로 개발자들이 앱을 만들 때 핵심적인 도구가 된다. 구글은 안드로이드를 만들며 자바 API의 구조와 이름을 복사해 사용했다. 실제로 구글은 약 11,500줄의 자바 API 선언 코드를 사용했는데 이는 전체 코드의 극히 일부였다. 하지만 오라클은 여기에 문제가 있다고 본다. 오라클의 등장. 썬을 인수하고 소송 시작. 2009년 오라클은 선 마이크로시스템즈를 인수하면서 자바에 대한 모든 권리를 갖게 된다. 그리고 2010년 오라클은 구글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다.
오라클의 주장. 자바 API는 저작권 보호를 받아야 한다. 구글이 자바 API 구조를 무단으로 복제해 안드로이드를 만들었다. 이에 대한 손해배상으로 수십억 달러를 요구한다. 당시 IT 업계는 충격에 빠졌다. 그동안 많은 개발자들이 API는 저작권 대상이 아니라고 믿고 있었다. 이 사건은 소프트웨어 개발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다. API는 창작물인가 아니면 공공자원인가? 구글의 반격. API는 누구나 써야 한다. 구글은 반박한다. API는 인터페이스일 뿐 기능을 실행하는 코드가 아니다. 누구나 접근 가능해야 하는 공공표준이며 상호 운용성을 위해 필요하다. 실제 구현 코드는 직접 작성했고 API 구조만 참고한 것은 저작권 침해가 아니다. 특히 구글은 비유를 들어 설명한다. API는 마치 책의 목차와 같고 목차는 누구나 비슷하게 쓸 수 있어야 한다. 중요한 건 그 내용을 어떻게 채우느냐다. 이 주장과 함께 구글은 공정이용, fair use를 강조한다. 공정이용이란 미국 저작권법에서 허용하는 예외 조항으로 교육, 비평, 뉴스, 패러디, 기술적 발전 등을 목적으로 할 경우 타인의 저작물을 일정 부분 인용하거나 활용할 수 있다는 원칙이다. 구글은 자신들이 자바 API의 구조를 비상업적 목적이 아니라 기술 발전과 상호운용성 확보를 위한 공정한 목적으로 사용했다고 주장했다. 길고 긴 법정 싸움, 1심부터 대법원까지. 이 소송은 단 한 해에 끝나지 않았다. 무려 10년 이상 이어진다. 소프트웨어 업계의 양대 산맥이 벌인 이 싸움은 마치 기술계의 법정 드라마처럼 전개되었다. 2012년 1심, 미국 캘리포니아 북부지방법원은 API는 저작권 보호 대상이 아니다라고 판단하며 구글의 손을 들어준다. 이때 배심원단은 기술적 쟁점에 대해 매우 혼란스러워했다. 자바 API가 예술작품처럼 보호받을 수 있는 창작물인지 아니면 수학 공식처럼 누구나 사용해야 하는 공공자원인지 구분이 어려웠기 때문이다. 실제로 배심원단 중 한 명은 프로그래밍 언어는 마치 알파벳과 같아 보인다고 말하며 창작물로 보기 어렵다는 입장을 보이기도 했다. 2014년 항소심에서 판세가 뒤집힌다. 연방항소법원은 API도 저작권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판단하며 오라클의 손을 들어준다. 소프트웨어 업계는 술렁이었고 오라클은 구글에게 수십억 달러의 배상을 요구했다. 다시 구글이 항소하며 사건은 결국 미국 연방대법원까지 올라가게 된다.
대법원은 이 사건을 오랜 시간 심의했고 기술계의 수많은 전문가, 기업, 학계 인사들이 의견서를 제출하며 치열한 공방이 이어졌다. 대법원의 최종 판단, 구글의 승리. 2021년 미국 연방대법원은 구글의 손을 들어준다. 대법원의 판결 핵심 구글의 자바 API 사용은 공정이용, fair use에 해당한다.
A melhor merendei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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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melhor.
API는 개발자 생태계에서 핵심 도구이며 새로운 창작물을 만들기 위한 재료로 쓰일 수 있어야 한다. API 구조만 복사하고 구현은 직접 했다면 이는 저작권 침해로 보기 어렵다. 대법원은 6대2의 의견으로 구글의 손을 들어줬고 이로써 10년 넘게 이어진 소송은 마무리된다. 소송의 의미, 왜 이 사건이 중요했나? 이 판결은 단순히 구글과 오라클 사이의 다툼이 아니었다. 이 사건의 판결은 전 세계 개발자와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활동 방식에 영향을 줄 수 있었다. 만약 오라클이 이겼다면 API를 사용하는 모든 기업들이 라이선스를 받아야 했을 수도 있다. 오픈소스 생태계는 큰 위협을 받았을 것이다. 기술 혁신과 개발 속도가 느려졌을 수도 있다. 하지만 구글이 이기면서 API는 공공자산이라는 인식이 유지되었다. 다양한 플랫폼 간 상호 운용성과 개발 자유가 보장되었다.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은 기존처럼 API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게 되었다. 오라클의 입장, 정말 돈만 노린 걸까? 일각에서는 오라클이 단순히 돈을 노렸다고 보기도 한다. 하지만 오라클 측은 이렇게 주장한다. 자사의 자바 기술은 수십 년간 투자해 만든 지적 재산이다. 이를 무단으로 사용하는 것은 기술 도둑질과 다름없다. 구글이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 자바를 이용한 것은 명백한 부정행위다. 즉, 오라클은 자신들의 기술이 공짜로 사용되고 있다는 점에서 원칙적인 문제 제기를 한 셈이다. 결과는 패소였지만 이 소송을 통해 API 저작권 문제에 대한 논의가 공식화된 것도 사실이다. 구글 대 오라클 자바 API 소송은 기술과 법의 충돌이 얼마나 복잡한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다. API는 기술적으로는 단순한 인터페이스지만 법적으로는 창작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이다. 대법원은 결국 기술 발전과 공공성을 택했다. 하지만 이 판결이 끝은 아니다. 앞으로 AI, 클라우드, 데이터 기반 산업이 발전하면서 유사한 지적 재산권 분쟁은 계속될 수 있다. 결국 중요한 건 균형이다. 개발자와 기업들이 자유롭게 창조하면서도 기술을 개발한 사람들의 권리가 보호받는 구조가 필요하다. 10년 넘게 이어진 이 전쟁, 승자는 구글이었지만 진짜 승자는 바로 우리 모두였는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이 판결로 인해 우리는 지금도 자유롭게 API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